제 어린 기억에도 엄만 아빠가 출근하면 몰래 남자를 집에 데려와서 술을 마시거나 요리를 시켜 먹고 놀았어요. 어떨 땐 시내 술집이나 커피숍에 절 데려가기도 했어요. 어린 마음에 향긋한 김이 나는 커피를 홀짝이는 어른들을 보며 저게 무슨 맛일까 궁금했던 기억이 납니다. 전 어릴 때라 그 남자들이 다들 친한 삼촌이라고 생각했어요. 엄마가 그 남자들이 삼촌이라고 했으니까요. 삼촌들은 대부분 절 봐도 별 관심이 없었고 간혹 저에게 과자를 사주거나 제 손에 용돈이나 하라며 지폐를 쥐어주는 삼촌도 있었습니다. 네가 영지냐? 어휴, 엄마 닮아서 예쁘게 생겼구나. 자기 딸 몇 살이라 그랬지? 6살. 내년에 유치원 들어가. 아, 빨리 초등학교 입학했으면 좋겠어. 혹시 아빠가 외국인이야? 와, 피부가 어쩜 그렇게 하얗냐? 아, 뭐래. 보면 모르나? 나 닮아서 그렇거든. 삼촌들 앞에서 까르르 웃던 엄만 생기가 넘쳐 흘렀습니다. 엄마가 삼촌들을 만나고 집으로 돌아갈 땐 언제나 저에게 단단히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절대로 아빠한테 삼촌 만났던 일을 말하면 안 된다고 말이죠. 영지야, 오늘 삼촌 만난 건 아빠한테 비밀, 알지? 응, 비밀. 근데 엄마, 왜 아빠한테 비밀로 해야 해? 아, 그건 영지랑 엄마랑 친하니까. 친한 사람은 비밀을 간직하는 거야. 우리 비밀은 어떤 일이 있어도 지켜야 하는 거 알지? 약속해. 응, 엄마, 비밀 절대 지켜. 약속. 전 엄마와 한 비밀이니까 단 한 번도 아빠에게 삼촌 이야기를 꺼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엄마의 수산적인 행동을 의심하던 아빤 몇 번이고 엄마의 외도 사실을 눈치채고 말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엄만 적반하장으로 아빠한테 화를 냈고요. 그러면 두 분은 고함을 치며 싸우고 서로 욕을 하며 싸우고 서로 무시하며 싸웠습니다. 언젠가 엄마 아빠가 무섭게 치고받고 싸운 적이 있습니다. 엄마가 여고 동창 친구들이랑 1박 2일로 여행 간다고 했는데 엄마랑 강릉 앞바다에 있어야 할 엄마 친구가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가족들과 식사 중인 걸 아빠가 목격했기 때문이죠. 하필 그 식당은 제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갔던 곳이었고 왜 아빠가 엄마 친구한테 굳이 가서 인사를 건네는지 그 이유를 그땐 잘 몰랐습니다. 미정이 아줌마가 여행 가지 않은 걸 재차 확인한 아빤 당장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서 지금 누구랑 있냐고 다그쳐 물었습니다. 당신 지금 어디야? 누구랑 있어? 몇 번을 말해. 강릉 여행 간다고. 아, 미정이, 현숙이, 봄내 우리 사총사 여행이라고 했잖아. 아, 자꾸 왜 했던 말 또 하게 만들어.
미정씨, 당신 친구 미정씨 지금 내 눈앞에 있는데? 내 앞에서 자기 가족들이랑 밥 먹고 있는 미정씨는 도플갱어야? 어? 아, 여보, 그게 아니라. 지금 당장 1시간 내로 내 눈앞에 안 나타나면 당신 이혼이야. 그날 밤 엄마가 커다란 여행용 가방을 들고 조심조심 집으로 돌아왔을 때 마침 저에게 라면을 끓여주던 아빠는 엄마를 보자마자 김치그릇을 엄마를 향해 던졌어요. 에휴, 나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아, 여보, 뭔가 오해를 했나 본데 아, 미정이만 안 가고 다른 애들은 다 갔어. 보자 보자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여? 어? 어린 새끼 놔두고 나가서 바람핀 년이 무슨 낯짝으로 기어들어와? 식탁 머리 위로 숟가락 젓가락이 날아다니고 아빠가 화분도 던져서 와장창 벽에 부딪혀 깨졌어요. 난장판 속에서 엄만 머리에 무언가 맞아서 엄마는 피를 흘리고 아빤 우리 헤어지자 이혼해 하면서 지갑을 챙겨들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전 말리지도 못하고 공포에 떨고 있었는데 그 난장판 속에서 피를 뚝뚝 흘린 채 엄마가 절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비밀을 안 지켜서 라고 했습니다.
아니야, 엄마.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제가 울면서 사실을 말해도 엄만 들어주지 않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전 정말 나 때문에 엄마 아빠가 이혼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겁이 났습니다. 이혼을 하면 난 누구를 따라가지? 날 버릴 건가? 극도로 두렵고 불안한 마음으로 울다 지쳐 잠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얼마 안 있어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어요. 더 이상 바람피는 엄마를 참지 못하겠다며 이혼한 아빤 절 데려가려고 했지만 엄마가 완강히 거부했어요. 아이는 엄마가 키워야 한다면서 절 데리고 갈 거면 자기를 죽이고 가라고 협박을 하며 미친 듯이 고함을 질렀습니다. 어린 제게도 너 엄마랑 산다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하면서 제 대답을 종용했고 전 엄마가 너무 무서워서 마지못해 엄마랑 살 거야 라고 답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것은 철저히 계산된 노림수로 엄마가 아빠에게 양육비를 받기 위해서 제가 필요했던 거였어요. 그렇게 전 엄마랑 살게 되었고 그때부터 제 인생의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빠가 떠난 뒤 엄만 대놓고 이 남자 저 남자를 만났어요. 아빠 몰래 만나던 남자들을 집으로 데리고 오는 건 일상이었고 밖에 나가서 만나는 날엔 며칠이고 집을 비우기도 했어요. 물론 먹을 밥도 해놓지 않아서 전 배를 곪기 일쑤였고요.
전 엄마에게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다고 느낀 적이 없어요. 엄만 절 엄마 인생의 장애물이자 걸림돌이라며 절 방치하고 학대했습니다. 엄마랑 살던 집은 변두리의 오래된 복도형 아파트였는데 복도에서 저 멀리 기묘한 바위들로 이루어진 산고와 구도서관, 초등학교 운동장이 내려다 보였습니다. 전 종종 복도에 서서 오지 않는 엄마를 기다리며 바람을 쐬고 서 있곤 했어요. 어느 날 옆집에 살던 아주머니가 어린애가 맨날 복도에 서서 바깥만 쳐다보고 있으니 이를 이상하게 여기고 저에게 말을 걸어주셨어요.
얘, 너 505호에 새로 이사 왔지? 네. 집에 안 들어가고 왜 맨날 여기 서 있니? 거기서 뭐해? 엄마 기다려요.
엄마가 일하러 가셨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아휴, 아침부터 나와 있던데 밥은 먹었니? 아니요. 아이, 왜? 밥이 없어요.
옆집 아주머니는 절 씻기고 밥도 먹이고 해서 전 엄마가 없을 땐 옆집으로 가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옆집엔 저보다 3살 많은 지은이 언니도 있어서 언니랑 소꿉놀이를 하거나 학교놀이, 병원놀이를 하면서 놀았어요. 전 지은이 언니에게 한글과 구구단을 배웠습니다. 언니 옷도 물려 입었고요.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언니가 숙제를 봐주고 절 챙겨준 덕분에 학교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저를 둘째 딸처럼 챙겨주셨고 전 우리 엄마에게 받지 못한 가족의 정이란 걸 옆집에서 느꼈습니다. 엄만 제가 옆집에 가서 놀거나 옆집 언니 옷을 입고 있어도 여전히 무관심했고 엄마의 애정사가 제일 중했어요. 졸업식 때도 전 혼자였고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이나 책을 사달라고 하면 엄마의 손찌검이 발길질이 이어졌습니다. 제가 중학생 2학년 올라가던 해 옆집 아주머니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됐을 때 전 제 인생 처음으로 세상이 무너지는 좌절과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옆집 아저씨가 사업이 망해서 부산에 내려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가족들을 불러내렸고 그렇게 제가 가족처럼 믿고 따랐던 두 사람이 제 곁을 떠나게 됐어요. 그때 옆집 아주머니는 제가 눈에 밟히고 걱정돼서 엄마에게 절 잘 보살펴달라고 당부를 했는데 엄만 대체 옆집에 가서 무슨 말을 했길래 옆집 아줌마가 잔소리를 하냐며 저에게 손찌검을 했어요. 그때 엄마한테 죽도록 얻어터지면서 전 세상을 다 잃은 듯이 펑펑 울었는데 그건 맞아서 아픈 것보다 옆집 아주머니와 언니와 헤어지는 것이 너무너무 괴로웠기 때문에 흐르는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에게 엄만 그냥 호적상 보호자일 뿐 엄마에게 그 어떤 감정도 다 사라졌습니다. 내 인생에서 점점 엄마란 존재를 지우는 연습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빠도 남이나 다를 바가 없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가끔 연락하고 한 번씩 만나서 밥도 먹고 용돈도 주시고 했는데 제가 중학교 입학할 무렵 해외에 발령이 나서 헤어지게 됐습니다. 아빠가 머나먼 타국에 살게 되면서 차츰 연락이 끊겼고 나중엔 연락하기도 서먹하고 어색해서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 때문에 전 슬프게도 최악의 사춘기 시절을 보내야 했어요. 친구들은 제가 예쁘고 착하고 공부를 잘하고 정말 아무런 걱정 없이 밝다고 생각했는데 그 시절 전 한없이 외롭고 슬프고 어두웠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혼자서 얼마나 울었는지 이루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고등학생이 되면서 전 알바를 해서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공부를 했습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줄어드니 그나마 살만했어요. 집보다 학교가, 집보다 알바 장소가 편했습니다. 집에선 엄마의 폭언과 엄마가 데려오는 낯선 남자들의 음흉한 시선이 괴롭고 힘들었지만 학교에 가면, 알바를 가면 잠시나마 가혹하고도 어지러운 내 현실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알바는 식당 홀서빙과 주유소 주유원 등 안 해본 알바가 없는데 그 중에 한 식당 설거지 알바가 제일 좋았어요. 주방 이모가 그날그날 남은 찬반들을 저 먹으라고 조금씩 챙겨주셨거든요. 전 그 반찬으로 도시락을 싸서 다녔고 허기를 채웠고 청소년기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했습니다. 고3이 되고 대학 진학 문제로 담임 선생님이 학부모 면담을 요청했지만 저희 엄마는 당연히 나타나지 않았고 제 가정 환경을 아시는 선생님은 전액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신중하게 선택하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전 대학 장학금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했고 몸이 약하고 체력이 강하지 않았는데도 노력 대비 성적이 좋았어요. 어떻게든 엄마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정말 코피를 막아가며 공부하고 악바리처럼 살았습니다. 그래도 전 자식으로서 해야 할 도리는 다 했습니다. 사람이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자기 할 도리를 다하면 언젠가는 복을 받을 거라고 옆집 아주머니가 가르쳐 주셨거든요. 엄마가 술병이 나서 드러누워 있거나 감기에 걸려 아프면 약국에서 약을 지어다 드렸고 아침이면 식당에서 얻은 반찬으로 밥상을 차려놓고 학교로 갔습니다. 그런데도 엄만 절 눈엣가시처럼 여겼습니다.
야, 이 머저리 같은 년아. 엄마가 속이 쓰려서 물도 못 넘기는데 떡갈비라니 미친 거 아니야? 북어 넣고 콩나물국이라도 끓여야지 이게 뭐야. 아, 모자란 기집애. 대학 간다고 뭐 뾰족한 수가 있는 줄 알아? 얼른 취직해서 돈 벌 생각은 안 하고 지주제의 대학은 무슨 망할 놈의 대학이야.
하면서 타박을 했어요. 그리곤 술이 덜 깬 목소리로 아휴, 내가 너 낳지 않았다면 이렇게 불행하지 않았을 텐데. 아휴, 망할년. 내 인생 돌려내! 하며 한탄을 하셨어요. 그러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라가 치밀어 올라서 엄마가 나한테 해주는 게 뭔데? 밥을 해줘, 옷을 사줘. 맨날 술이나 마시고 해롱해롱거리고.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죄다 도망가는 거야. 세상에 엄마 같은 엄마는 없어. 엄마가 돼서 뭐 이래? 대학 등록금도 내가 벌어서 가겠다는데 왜 그래? 이렇게 저도 못된 말을 퍼붓고 싶었지만 꾹 참고 집을 나왔습니다. 앞으로 넉 달만, 넉 달만 버티자. 넉 달만 지나면 해방이야 하면서 엄마에게서 벗어날 그날을 마음속으로 카운트다운하며 그 악몽 같은 시간을 이겨냈어요. 전 그렇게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를 악물고 버티다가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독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엄마와 연을 끊고 살았습니다. 기숙사를 이용할 수 있는 대학에 진학했어요. 대학에 합격하자마자 알바를 더 늘려서 생활비도 마련했고요. 먹고 살 수 있는 환경도 마련한 화자는 엄마를 벗어났다는 것만으로 만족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평온함이라는 기분을 느꼈어요. 엄마에게서 벗어나서 더 잘 살겠다고 다짐했기에 학교 생활도 과외 아르바이트도 열심히 하면서 살았습니다. 친구들이 짝사랑 때문에 울고불고하는 감정조차 저에겐 사치였어요. 과 친구들이 매주 미팅과 소개팅을 하고 동아리 활동으로 MT나 여행을 간다고 바쁠 때 전 장학금을 받기 위해, 생활비를 벌기 위해 도서관과 과외하는 학생의 집을 열심히 오가며 당당하고 씩씩하게 대학생활을 해내갔습니다. 비록 제 가정 환경은 어둡고 암울했지만 홀로서기 이후 제 생활은 옛날에 비해 마음만은 편했기 때문에 전 밝게 생활할 수 있었어요. 제 마음이 편해지니까 뭔가 자석처럼 제 주변으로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선배의 제안으로 학생회 임원으로 활동하면서 교수님들과도 친분이 쌓여갔어요. 성적 관리도 놓치지 않았고요. 이렇게 전 제 열정과 노력, 인맥을 동원해 대학생활을 원만하게 보내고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우리나라 재계 5위 안에 손꼽히는 대기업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취직을 하고 원룸으로 이사하면서 전 비로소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 수 있겠구나. 그건 집세 걱정과 관리비 걱정과 통신비 걱정을 하지 않고 사는 거였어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부모의 보살핌이나 지원 없이 오로지 저 혼자 이루어낸 성과에 스스로 대견하고 기특하고 그래서 행복했습니다. 취직해서 더 좋았던 건 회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남편은 저보다 3년 회사 선배인데요. 제가 회사 경력 2년차 햇병아리 시절 해외 파견 근무를 마치고 돌아온 직속 선배, 지금의 남편과 같은 부서에서 일하게 되면서 우리의 인연이 시작됐어요.
남편이 절 보고 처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오호라, 이영지, 너 그냥 책상에 멍하니 앉아있는 애가 아니구나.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가 올린 보고서 봤어. 제법이야. 이번 인사팀이 신입들을 제대로 뽑았구만.
아, 선배님, 저 2년 차거든요.
<laughs> 그래 그래. 이영지, 우리 잘해보자. 주어진 일은 뭐든지 열심히 하는 저처럼 선배도 맡은 일은 뭐든지 열심히 하는 긍정적인 성격으로 회사 동료들은 물론 거래처 사람들의 신뢰도 많이 받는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회사의 주력 사업이나 프로젝트가 있으면 언제나 자기 팀에 절 배정해서 함께 일했어요. 함께 야근하고 함께 출장 가는 일이 많아졌고요. 가까이에서 지켜본 선배는 마음이 따뜻하고 다정했으며 세상에 보는 눈이 너무나 맑고 긍정적이어서 제가 믿고 따르기에 충분한 선배이자 존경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선배가 한 달에 한 번은 헌혈을 하고 한 달에 두 번 야학에서 어르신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는 걸 알고 전 정말 놀랐어요. 회사에서 동아리 활동에 스터디까지 하면서 언제 그런 봉사까지 하는지, 선배의 번쩍이는 아이디어와 업무 추진력, 그리고 따뜻한 심성에 매료된 전 선배에게 먼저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했고, 선배도 단순한 직장 후배가 아닌 여성으로서 절 보게 되면서 저희는 자연스럽게 교제를 하게 됐습니다. 이영지, 이 보고서 뭐야? 너 메일 잘못 보낸 것 같은데?
선배한테 보낸 거 맞아요?
에? 아무리 봐도 네 연애 계획표 같은데. 아, 너 연애하냐?
이제 하려고요. <laughs> 선배, 저 지금부터 선배한테 고백합니다. 저 선배 좋아해요. 저랑 사귀어 주세요.
어?
제가 싫으신가요?
아니, 그건 절대 아니야, 아니요.
그럼요. 혹시 좋아하는 다른 사람이 있어요?
아니야, 그런 거.
그럼요.
아이, 이 녀석, 내가 먼저 고백하려고 했는데 선수를 뺏겨서 그런다, 왜. 아이, 넌 고백도 이렇게 빠릿빠릿하냐. 사실 선배와 관계가 무르익어가면서 제 마음에 걸리는 무거운 짐 같은 게 있었어요. 네, 바로 제 가정 환경이었죠. 사람과 사람이 만나 연애를 하고 서로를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가족이나 자라온 배경을 공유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전 누구에게도 해본 적 없는 제 이야기를 꺼내놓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사랑하는 사이에 뭔가를 계속 비밀로 한다는 게 꺼림칙하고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어느 날 불우했던 가정 환경과 악몽 같았던 제 어린 시절을 선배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선배한테 말 안 하면 어쩐지 선배를 속이는 것 같아서 말해요. 지금 하는 내 이야기가 부디 선배한테 부담이 안 됐으면 좋겠어.
뭔데 무섭게 이래. 아이, 뭐든 괜찮아. 맘 편하게 해. 아이, 말하기 힘들면 안 해도 돼.
아니요, 해야 돼요. 할 수 있어요. 선배도 아마 눈치챘을 텐데 우리 집, 그러니까 우리 가족 이야기예요.
말해봐. 그렇게 전 외도를 일삼던 엄마와 아빠가 이혼하게 된 경위와 엄마와 살면서 학대받고 방치됐던 제 어린 시절의 악몽들을 꺼내놓았습니다. 쉽지 않더라고요. 사랑하기에 잘 보이고 싶고 사랑하니까 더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마찬가지 아닐까요? 전 숨기고 싶었던 천덕꾸러기 시절의 나를 있는 그대로 털어놓았습니다. 선배는 제가 걱정했던 것과 달리 오히려 말해줘서 고맙다며 지금까지 얼마나 힘들었냐며 절 더 보듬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회사의 공식적인 사내 커플이 되고 점점 더 서로를 의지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의 열애 끝에 결혼을 약속하게 됐는데요. 막상 결혼을 생각하게 되자 전 생각이 많아졌어요. 옛말에 결혼은 둘이서 하는 게 아니라 집안 대 집안이 하는 거라고 하니까 현실적으로 부모가 없는 제가 시부모님 눈에 들까 걱정이 됐습니다. 선배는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티가 역력했거든요. 선배의 부모님은 분식집을 하면서 1남 2녀를 키우셨어요. 부유하진 않았지만 자식들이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것이 부모의 도리라 여기시고 당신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아낌없이 지지하고 지원해주셨대요. 그래서 남편과 시누이들은 비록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고 언제나 당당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었어요. 선배의 어머님은 선한 얼굴에 제가 꿈꿔왔던 엄마의 이상형. 한없이 다정하고 상냥하고 인자한 분이셨어요. 말도 너무 예쁘게 하셔서 녹음기로 어머님의 목소리를 녹음을 하고 따라 연습을 할까 싶을 정도였는데 알고 보니 독립운동가의 여식이라는 자부심이 엄청나셨어요. 전 상견례 겸 시부모님을 만나고 처음으로 부모님에게 사랑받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일찍이 부모의 이혼으로 아빠와 헤어지고 엄마와도 절연하게 된 제 사연을 꼬치꼬치 캐묻지 않으셨고요. 혈육은 있으나 부모는 없는 절 시부모님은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고 가족 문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며 오히려 더 따뜻하게 사랑으로 안아주셨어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시부모님과 시누이들을 초대해서 저희 신혼집 집들이를 했을 때 옛날 한정식에서 서빙하며 어깨너머로 배웠던 구절판에 회무침에 떡갈비를 야심차게 준비해서 선보였는데요. 가족들이 반찬 하나하나에 감탄을 하면서 맛나게 드셔서 너무 행복했어요. 와, 우리 며느리 얼굴만 예쁜 줄 알았는데 요리 솜씨도 좋네. 어? 아, 장금이야 장금이.
내가 이렇게 고급 요리를 먹게 될 줄 몰랐다. 아유, 복덩이가 들어왔어. 잘 먹을게.
언니, 나중에 이 구절판 요리 레시피 좀 주세요.
언니 손맛 짱이에요. 이야, 오빤 복도 많아?
그렇지. 난 복을 타고난 럭키 가이. 그냥 지나가는 공치사일 수도 있는 작은 칭찬에도 전 이런 게 가족인가 싶어서 주책맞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라 몰래 눈물을 훔치고 있으면 남편이 아, 왜? 누가 또 우리 자기를 울렸어? 하며 호들갑을 피우고 전 너무 기쁜 나머지 참지 못하고 또 펑펑 울어버렸습니다. 기뻐서 기쁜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 눈물샘이 고장났나 봐. 네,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란 말이 실감났습니다. 시부모님의 사랑은 시간이 갈수록 더 감동이었어요. 한 번은 제가 독감에 걸려서 회사에 출근도 못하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끙끙 앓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잣죽을 쑤어서 저희 집으로 달려오셨어요. 제 이마에 손을 대보고는 진심으로 같이 아파해 주셨어요.
아유, 펄펄 끓는다. 감기는 뭐든 잘 먹어야 해. 입맛 없고 귀찮아도 이 죽 한 그릇 먹고 자렴. 엄마가 가평잣으로 정성껏 끓였으니 아휴, 맛이 제법 고소할 거다. 얼른 먹자. 응? 네가 든든하게 먹어야 감기 할애비도 나가 떨어지는 거야.
아니, 이 무슨 소리지?
아이고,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아, 유자차 끓인다고 물 올려놓고 그냥 왔네. 아휴.
절 딸처럼 챙겨주시는 시어머니를 보며 흐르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평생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어요. 처음 느껴보는 따스한 손길이었습니다. 가족이 아프면 이렇게 병간호를 하는 거구나. 전 비로소 가족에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두 시어머니를 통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내 아이가 태어나도 시어머니처럼 하면 되겠구나 안심이 되었습니다.